자, 반갑습니다. 심영세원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건강 수명을 늘리기 위해 꼭 필요한 운동 세 가지입니다. 흔히 우리는 100세 시대라고 합니다. 그런데요, 이 100세 시대가 좋을 수도 있고 그 반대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의 수명, 이것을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기대 수명입니다. 두 번째는 건강 수명입니다. 자, 먼저 기대 수명이란 태어난 사람이 살아있을 것으로 기대되는 수명입니다. 즉, 사람들이 평균적으로 얼마나 오래 살 것인지 그 수치를 나타내는 수명입니다. 반면에 이 건강 수명은요, 기대 수명에서 질병 또는 장애를 가진 그 기간을 제외한 수명, 즉 살아있는 전체 기간 중에 아픈 기간 뺀 건강한 기간 그 자체를 건강 수명이라고 합니다. 그런데요, 이 기대 수명 현재 어느 정도 될까요? 82.7세 정도입니다. 반면에 건강 수명은 73.1세입니다. 약 10년 가까이의 차이가 있죠. 즉 평생 살면서 아픈 세월이 10년이나 된다는 것입니다. 그 갭을 줄여야 합니다. 줄이기 위해서 우리들은 운동을 하지요. 특히 초고령 사회를 대비해서 시니어 건강관리의 가장 중요한 요소, 바로 근육입니다. 왜요? 근육을 활성화시키면 근육 속에 산소와 많은 영양분들이 그 어떤 질병이 오더라도 이겨낼 수 있는 힘이 되기 때문이죠. 그런데요, 오늘 제가 말씀드릴 운동이 있습니다. 세 가지 부위입니다. 몸이 아프면 이 세 가지부터 한번 해보십시오. 아프지 않더라도 예방을 위해서 꼭 하셔야 될 부위가 이 부위 세 곳입니다. 사람은요, 하늘과 땅이란 자연 속에 삽니다. 예로부터 천원지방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하늘은 둥글고 땅은 네모지다 천원지방이죠. 그런데요, 하늘과 땅이란 자연은 큰 우주죠. 대우주라고 합니다. 그 자연의 대우주는 인간에게 그대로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인간을 작은 우주, 소우주라고 하지요. 그러면 하늘은 둥글고 땅은 네모지다 어떻게 들어왔을까요? 사람은 중추신경이 있습니다. 중추신경은 뇌와 척추를 말하죠. 그리고 말초신경이 있습니다. 뇌신경 12쌍, 척수신경 31쌍이 전신으로 뻗어나갑니다. 어떤 신경의 지배를 받을까요? 그렇죠. 교감, 부교감이라는 자율신경의 지배를 받습니다. 전신으로 뻗어나갈 땐 운동신경으로 나가고요. 우리의 뇌로 들어올 때는 감각신경으로 들어옵니다. 이러한 모든 신경의 중심, 바로 뇌와 척추입니다. 그러면 뇌의 모습을 보겠습니다.
둥글죠. 그래서 뇌는 하늘의 기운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척추는 몸을 지탱합니다. 그래서 척추가 있는 이 몸은 땅의 기운을 지니고 있습니다. 사람이 어디 살아요? 그렇죠. 하늘과 땅 사이에 삽니다. 어느 부위에 살까요? 맞습니다. 바로 목이란 부위에 삽니다. 그래서 사람의 생명을 목숨이라고 하는 거죠. 해부학적으로 목젖, 갑상연골 있는 곳엔 경락학적으로 혈자리 하나가 있습니다. 바로 사람을 맞이한다 인영이라는 혈이죠. 그것이 바로 여기에 존재를 합니다. 정리하면 사람은 혼자 사는 것이 아닙니다. 하늘과 땅이란 자연 속에 사는 거지요. 혼자서 할 수 없는 것을 하늘과 땅이란 자연의 기운을 흠뻑 받으면 건강하게 오래 살 수 있습니다. 기대 수명은 점점 늘어나죠. 그러나 건강 수명은 점점 짧아집니다. 그 갭은 고통 속에서 오래 살게 되는 거죠. 건강 수명을 길게 하기 위해선 혼자만의 힘으로는 안 됩니다. 근육의 힘도 키워야 되고 국민체조도 열심히 해야 되죠. 그러나 하늘과 땅이란 자연의 기운을 듬뿍 받는 부위, 바로 목입니다. 이 목의 운동 정말로 중요합니다. 여러분들이 건강관리 받을 때도 목만큼은 꼭 받으셔야 됩니다. 즉 목숨줄이 늘어나는 거지요. 그런데요, 이 목은 여기만 있나요? 또 있습니다. 바로 두 곳입니다. 첫 번째 손목, 두 번째 발목입니다. 해부학적으로 인체의 총 뼈의 개수는 206개입니다. 그런데요, 한쪽 손에는 27개의 뼈가 있죠. 양쪽 손이므로 총 손에는 54개의 뼈가 있습니다. 그리고 한쪽 발에는 26개의 뼈가 있죠. 양쪽 발에는 총 52개의 뼈가 있습니다. 즉 인체의 몇 프로 채 되지 않는 양손, 양발에만 총 106개의 뼈가 존재하는 거죠. 전체 뼈의 절반이 넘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만큼 손발은 건강에 많은 영향을 주기 때문입니다. 어디를 가야죠. 그러기 위해선 발의 힘이 필요합니다. 가서 무엇을 해야죠. 손의 힘이 필요합니다. 뇌와 척추란 중추신경을 이어야죠. 진짜 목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경락학적으로 장부의 근원을 살리는 혈, 원혈이라고 합니다. 이 원혈이 바로 손목, 발목에 집중되어 있는 이유죠. 그래서 50대 중년 이후를 사시는 분들은 특히 초고령화 사회를 대비해서 건강 수명을 늘릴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근육 운동, 유산소 운동도 중요하지만 오늘 제가 전해드릴 그 핵심 부위, 바로 진짜 목 운동.
손목 운동, 그리고 발목 운동을 꼭 하시길 권해드립니다. 하늘과 땅이란 천지의 기운을 듬뿍 받는 부위, 바로 목, 손목, 발목. 마음의 의지만 있으면 쉽게 할 수 있습니다. 하루에 단 1분만 투자하십시오. 그래서 여러분들 모두 기대 수명만큼 건강 수명도 가까워지길 기원합니다. 앞으로 저는 초고령화 사회를 대비해서 시니어 건강관리에 대한 만성질환, 거기에 따른 운동, 재활, 테라피, 그리고 음식과 마음의 건강까지 유튜브 영상을 통해 아낌없이 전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과 가족분들의 건강을 힘차게 기원합니다. 아자아자 파이팅!